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박김치입니다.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무가 200g 있고요. 배추 200g, 잔파 30g, 미나리 30g, 홍고추 1개, 마늘 30g, 생강 10g. 요거는 나박김치에 들어갈 향채거든요. 배가 100g 있고요. 양파가 50g 있습니다. 향채 국물 만들 거거든요. 소금, 고춧가루, 찹쌀가루. 자, 그러면은 배추부터 먼저 한번 썰어 가지고 소금에 절여 볼게요. 자, 한 2.5 내지 3cm 정도 썰을게요. 요거는 배추 넣고 무 넣고 하는 그 나박김치거든요. 자, 이렇게 배추에 소금 한 스푼 집어넣고요. 자, 물 스프레이 좀 해가지고 좀 절여 놓을게요. 자, 좀 절여 놓고요. 자, 무도 한 2.5 내지 3cm 자르면 됩니다. 나박 썰기 하면 되거든요. 자, 무 썰어 가지고 소금 한 스푼 집어넣고요. 소금 한 스푼 집어넣고, 자, 물 스프레이 좀 할게요. 자, 소금에 좀 절여줍니다. 잔파 한 3cm 정도 자를게요. 자, 미나리도 3cm 정도 자를게요.
나박김치 같은 경우에는 기름진 음식 많이 먹을 때 명절이라든가 그럴 때 만들면 좋아요. 마늘 채 썰어 볼게요. 자, 고춧가루 2큰술이거든요. 2큰술인데 물에 한번 불려 놓을게요. 이거를 불려줘야 나중에 요거는 꼭 거즈에다가 한번 걸러야 되거든요. 걸러야 되는데, 자, 이렇게 물 좀 부어 놓을게. 이렇게 불려지거든요. 자, 곱게 채 썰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나박김치 채 좀 썰어 놓을게요. 자, 생강 채 좀 썰을게. 생강 10g만 하면 되거든요. 자, 홍고추 반 잘라 씨 좀 털어낼게요. 자, 요거는 향채를 할 거니까 믹서기 한번 갈아 올게요. 자, 배가 100g이고 양파가 50g. 이렇게 잘 갈아. 물김치 할 때는 설탕이 들어가면은 무가 있기 때문에 코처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향채를 좀 집어넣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 놓고. 자, 미나리, 잔파, 홍고추, 생강, 마늘 채 썰어 놨거든요. 자, 그 다음에 풀을 한번 써볼게요. 물 한 반 컵 정도 붓고요. 2큰술이거든요. 자, 찹쌀풀 2큰술 넣고요. 자, 물 한 반 컵 넣고 한번 풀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풀을 좀 써줍니다. 찹쌀가루 2큰술 넣고 물 한 반 컵 정도 넣고.
자, 찹쌀풀 이렇게 쏘놨거든요. 자, 요거 향채 한번 갈아올게요. 믹서기에. 자, 요렇게 믹서기에 갈았어요. 이렇게 갈아놨거든요. 자, 믹서기에 배하고 양파하고 갈아놨는 겁니다. 물 1리터 끓여가 미리 끓여가지고 식혀놨는 거예요. 이렇게 물 1리터 끓여가 식혀놨는 거거든요. 요것과 만들 거예요. 1리터 만들었는 거 식혀놨기 때문에 쓰면 될 거고요. 자, 요거다가 고온체에다 한번 걸러줄게요. 배하고 양파하고 걸러줍니다. 자, 요 고추물 만들어 놨는 거, 고춧가루에다 물 부어놨는 거에다가 자, 넣고요. 자, 거즈에다가 요거를 국물을 좀, 고춧가루를 좀 만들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게 물김치 먹으면은 목에 걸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꼭 요거는 물김치는 거즈에다 한번 걸러줘야 됩니다. 채 걸러도 안 되고 거즈에 걸러가 물을 곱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자, 물 좀 붓고 요렇게 물로 빨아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국물을 자, 국물을 이제 넣어줄 거거든요. 자, 물 1리터 다 넣어줍니다. 물 다 넣어주고요. 자, 물 1리터는 우리가 소금을 물김치를 2%거든요. 이렇게 한 큰술만 넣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아까 풀 써놨는 거, 풀 써놨는 집어넣을게요. 원래 이거는 물 그거 1리터에다가 물 끓여가 식혀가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풀 좀 저어주고요. 자, 물에 한번 헹굴게요. 자, 배추 물에 한번 헹궈 줄게요.
자, 물 1리터에다가 배추 집어넣고요. 소금하고 집어넣고, 자, 무 집어넣고, 미나리 집어넣고, 잔파 집어넣고, 자, 마늘 집어넣고, 생강 집어넣고, 홍고추 집어넣고, 이렇게 물김치 담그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담아졌거든요. 자, 그러게 한번 담아 볼게요. 삭으면은 시원하고 맛있어요. 물김치. 나박김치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